이렇게 개인 명의로 취득했을 때는 요즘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제가 요거는 또 했지만 좀 전에 거를 또 이 56강을만 듣는 사람이 있으니까 또 그분을 위해서 제가 똑같은 얘기지만 다시 판서해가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보죠. 그리고 제 책에 있는 내용을 한번 더 이렇게 좀 전에 얘기했지만 더 한번 더 생각. 왜냐면 이 56강만 또 듣는 사람이 있으니까 제가 다시 이 판서를 하면서 하면 어떻게 보면 우리가 집중력가 떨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냥 책에 있는 내용을 갖고 읽어드리면요, 이게 아무래도 집중력이 떨어져요. 저는 누굴 위해서 하느냐? 여러분을, 제가 이 유튜브를 하고 아프리카 TV라든가 네이버 TV를 해서 여러분한테 생방송으로 이렇게 방송을 하는, 송출을 해놓은 이유는 제가 돈을 벌기 위해서 유튜브를 하겠어요? 어떤 사람은 뭐 유튜브에서 뭐 구독자가 많아가지고 뭐 대박 났다 뭐 그래가지고 뭐 얼마 전에 보니까 군대 가서 뭐 하는 프로그램 있죠? 거기 가가지고 뭐 유튜브에 1인자라고 막 이렇게 나와가지고 아, 그분은 돈 많이 벌었나 보더라. 근데 제 팔자에 제가 그런 거를 해서 이렇게 대단하게 성공할 수, 물론 기회는 있죠, 항상. 근데 저는 그렇게까지 욕심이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얘기를 하는 건 여러분한테 현명하게 살자. 그래서 저는 이제 왜 요즘에 법인 명의로 취득하냐, 법인 명의로 부동산을 취득하냐, 취득해야만 했나. 이 얘기는 항상 우리가 2018년 4월 1일 부터라는 얘기를 이전에는 법인으로 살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면 비교과세가 되지 않기 때문에 개인 사업자로 사도, 개인 사업자도 오늘 샀다 오늘 팔아도 그냥 우리가 뭐만 생각 조심해야 되냐. 그냥 건물분 부가세, 국민주택 규모 초과되면 85제곱미터 초과되면 건물분 부가세 10%가 있죠. 그것만 조심하면 되는 거죠. 그것만 생각했었는데 이 제도가 중과제도가 생겼죠. 이게 양도세 중과제도가 생긴 거죠. 중과제도. 1년 미만에 팔 때는 기본세율이, 양도세가 기본세율이 40%에다가 2주택자 같은 경우는 10%가 중과되고 3주택자 같은 경우는 20%가 중과되니까 이 1년 미만에 판다 그러면 2주택이라면 50%가 되고 3주택은 60%가 되는 거죠. 이 제도가 생기죠. 이걸 개인 사업자로 샀을 때에는 이제 이제 종합소득세 오늘 사서 오늘 팔아가 종합소득세 계산한 거랑 이제 개인 사업자로 사서 할 때하고 비교해서 더 높은 쪽으로 개인 명의로 사는 거나 종합소득세 사는 거랑 더 높은 세율을 적용이 되는데, 지금도 개인 사업자로 취득해서 팔 때에는 조정대상 밖에 살 때는 비교과세가 되지 않습니다. 중과제도가 이루어지지 않죠. 그래서 그런 데 살 때는 이제 개인 사업자로 사면 되죠. 그러나 여러분이 이제 뭐 조정대상 지역 내에 있는 것이 돈이 많이 되죠. 그런 걸 살 때에는 개인 사업. 그래서 제가 이 2018년 4월 1일 중과제도가 시행되기 전에는 이제 개인 명의로는 투자를 개인으로는 어떻게 했냐. 개인 명의로 투자를 어떻게 했느냐. 개인 명의로는 1주택은 비과세 전략으로 갖고, 그리고 법인 안 사용하고 개인 사업자로 국민주택 규모 이하 주택을 사서 1년 미만에 그냥 바로 팔았죠. 1년 미만도 아니죠. 1년 미만도 아니고 뭐 한 2, 3개월 지나서 그냥 바로 매도 전략으로 갔죠. 이렇게 참 많이 했습니다. 이것도 1년에 많이 하면 다 같이 한꺼번에 위에서 몰아가지고 양도차익이 뭐 1년 동안 이 종합해서 합산해가지고 이게 42% 주니까 이것도 한 서너 개밖에 못합니다. 그럴 때 또 법인사업자로 하면 되죠. 2018년 4월 1일 이전에는 개인 명의로 한 개인 사업자로 많이 했고, 그리고 나서 이제 보면 이 그 물건이 크다 그러면 법인으로 이렇게 투자하기도 했는데, 지금은 이제 이거를 못 하죠. 왜냐하면 제가 이제 조정대상 내에 있는 부동산을 많이 취득하죠. 밖에 있는 거 취득하는 것보다. 그러니까 지금은 이걸 선택하지 않고 법인 사업자로 취득하게 되죠. 여기서도 국민주택 규모 그 이하인 경우는 건물분 부가세가 면세되니까 이 건물 법인 사업자를 살 때에는 그 국민주택 기하 이하냐 아니면 상가나 건물이냐 이거에 따라서 건물분 부가세가 부과된다는 걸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 국민주택 규모 이하라고 하더라도 이 법인 사업자가 과밀억제권 내에서 있는 법인이라고 하면 과밀억제권 내에 있는 법인이 5년 이상 됐다면 중과제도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5년 미만 된 법인이 문제죠. 법인이. 그것도 5년 미만 된 법인이 과밀억제권 밖에 있는 거 사는 건 전혀 상관없습니다. 근데 5년 미만 된 법인이 과밀억제권 내에 있는 이 5년 미만 된 법인이 과밀억제권에 주소를 둔 부동산을 주택을 살 때는 우리가 취득할 때 취득세가 3배. 취득세는 우리가 취득세는 이게 구취득세 구등록세 이 부분이 합쳐진 거죠. 이거의 3배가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3배니까 어떻게 되냐? 계산하는 방법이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면 6억 이하이고 6억 이하이고 국민주택 이하일 땐 1.1%잖아요. 이것이 3배 중과되면 5.3%가 됩니다. 이건 뭐 정확한 거죠. 이게. 이 계산하는 방법이 다 3배 중과인데 계산하는 방법이 넣고 빼고 하는 계산하는 방법이 이렇게 됩니다. 4.6%짜리를 갖고 3배 중과가 되면요, 9.4%가 됩니다. 엄청난 겁니다. 이게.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중과되지 않으면 법인 사업자가 과밀억제권이 있을 때는 과밀억 5년 미만이 5년 이상 되면 상관없습니다. 5년 미만 된 법인이 과밀억제권 내에 있으면서 과밀억제권 밖에 사는 건 상관없습니다. 그러나 5년 미만 된 법인이 과밀억제권의 주소를 두고 과밀억제권의 주소를 둔 부동산을 살 때는 등록세, 구등록세, 요 구등록세의 3배가 중과된다. 그래서 1.1% 개인을 살 때 1.1%에 해당이 되는 것이 5.3%가 되고 4.6%에 해당되는 부동산이라고 하면 9.4%로 엄청난 그 취득세를 내야 된다. 거래세를. 취득세가 이제 구등록세하고 구취득세 부분이 합쳐진 게 합쳐진 거니까 이 구등록세의 3배의 중과가 있어서 취득세를 이거에 합쳐진 취득세가 이렇게 5.3%, 9.4%가 된다는 걸 우리 잊어버리면 됩니다. 그 다음에 보면 이렇게 법인, 그리고 나서 법인 같은 경우는 이 건물 부가세와 이렇게 취득세 중과제도, 예, 건물 부가세와 취득세 중과제도 이거 이외에 주택이나 비사업용 토지 같은 경우는 그 양도 차익의 법인세 10%가 추가됩니다. 우리가 사업 법인세 같은 경우는 사업 소득세에 해당되는 요거를 기본 법인세라고 합니다. 기본 법인세가 2억 이하일 때, 양도차익이 2억 이하, 2억 미만일 때는 10%, 2억에서 200억까지는 22%, 200억을 초과될 때는 이제 20%, 22% 이렇게 된다는데, 이거에 의해 2억 이하라면 2억, 10% 이하에 추가로 주택 및 비사업용 토지 같은 경우 추가로 양도차익의 10%, 여러분이 개인이 물건을 팔 때 양도소득세 내는 것처럼 양도차익의 10%가 추가로 이제 부과되죠. 그래서 법인 사업자로 살 때에는 2억 이하의 소득이라면 이렇게 그 양도차익에 대한 10% 추가된 거 하고 기본 법인세 10%, 20%가 부과되는데, 거기에서는 이 그 기본 법인세 10%에는 비용을 다 빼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하면은 한 이 사업 법인세 같은 경우는요, 기본 법인세 같은 경우는 비용 다 빼고 그러면 3%밖에 안, 3%에서 5%밖에 안 되니까 이렇게 법인을 사면 총 들어가는 비용이 주택을 사더라도 이제 양도차익에는 10%는 빼도 박도 못 하는 거고요. 이거에 대한 기본 법인세가 세금 비용을 제외하고 나니까 한 15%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 전체를 합쳐서. 그래서 저는 생각할 때 법인 사업자를 살 때는 법인을 이 과밀억제권 밖에 놨습니다. 과밀억제권 밖에 있는 이 법인이 과밀억제권 안에 있는 부동산을 사더라도 중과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법인을 과밀억제권 밖에다 숨겨놓고 과밀억제권 얘기를 막 사죠. 아파트를 사고 막 국민주택 규모 이하로. 그러면 중과되지 않고 1.1% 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그리고 국민주택 규모 이하니까 건물 부가세도 없죠. 법인을 살 때는 어떤 걸 생각하냐? 첫 번째, 이 법인이 과밀억제권 밖에 둬야 된다. 그리고 과밀억제권 밖에 안에 두면 이거 사는 거는 중과되지 않는다. 그걸 조심해라. 두 번째는 법인 사업자를 사더라도 건물 부가세가 있을 수가 있으니까 국민주택 규모 이하의 주택을 살 때는 법인 사는 게 유리하다. 초과되는 거는 건물 부가세를 10%를 예상하고 투자해라. 세 번째는 뭐냐면 이렇게 이 법인 살 때는 토지 및 비사업용 토지 및 그다음에 주택 같은 경우는 양도차익의 10%에 대한 또 법인세가 추가된다. 이거를 세 가지를 하는다. 지금 뭐냐? 건물분 부가세를 조심해라 했죠. 국민주택 초과할 때. 또 뭘 생각했어요? 5년 미만 된 법인이 과밀억제권이 있다 그러면 과밀억제권 내에 살 때는 중과될 수가 이런 건 중요하다죠. 그래서 법인을 과밀억제 밖에다 놓는 게 중요하다. 또 아니면 이 주택 및 비사업용 토지를 살 때에는 지역이 어디든 상관없이 <coughs> 양도차익의 10% 또 추가로 법인세가 있다. 그래서 추가로 기본사업 법인세 10%, 추가 양도차익의 10%, 20%가 부과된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법인세에 대한 비용을 제외하고 그러니까 한 15% 정도밖에 안 되니까 15%가 된다. 이렇게 우리가 이러한 내용을 알고서 투자를 해야 된다. 이 부분으로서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